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근본 매물은 현 소유주분께서 개인적인 사정으로 눈물을 머금고 육천만 원이나 가격을 낮춘 급매물 땅과 주택입니다. 서둘러서 급처분하고자 금액을 확 내린 매물이오니 지금부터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근본 매물은 학교와 생활 편의시설 가까운 위치 좋은 주택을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전세로 전원생활을 먼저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 모두가 주목하셔야 할 매물인데요. 매매면 매매, 전세면 전세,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래 방법 모두 가능한 전원주택인데요. 지금부터 이 매력적인 매물 시작하겠습니다. 전철역으로 차량 구 분 이동하시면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전철역 앞에 형성돼 있는 대형마트, 은행, 병원, 약국 같은 생활 편의시설, 유치원, 초중, 고등학교, 학원, 도서관 등 학업시설을 차량 팔 분 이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평의 최고 중심지인 양평읍 시내와 차량 십사 분 거리 전원주택입니다. 입지 좋죠? 근본 주택은 또한 정남향의 일조량 풍부한 밝은 주택입니다. 근본 주택이 더욱 특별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가격인데요. 이억대의 금액으로 전세와 매매 모두 가능한 정말 착한 가격의 전원주택입니다. 전세로 먼저 전원생활을 경험해보고 난 후 주택 매매를 생각하시는 분들, 위치 좋은 전원주택을 바로 매수해서 텃밭, 주말주택, 세컨하우스, 별장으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 모두 관심을 가지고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주택에 접한 포장된 도로를 따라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정면에 이 주택이 바로 근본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북쪽 푸른 숲을 배경으로 한 주택의 모습이 깔끔하고 예쁜데요. 녹색 나무들이 내뿜는 맑은 공기가 가득한 힐링 주택입니다. 주택은 모든 방과 거실의 창이 정남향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하루 종일 햇살이 풍부하게 들어오는 밝은 주택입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나무 데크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차량 두 대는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더 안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온 가족이 야외에서 바베큐 파티나 차를 즐길 수 있는 화로와 식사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텃밭도 있습니다. 대지가 넓진 않지만 전원생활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요소들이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시멘트 벽돌 구조로 한눈에 봐도 튼튼하게 지어졌습니다. 이제 내부의 모습이 궁금하시죠? 현관문을 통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을 지나 안으로 들어서면 정말 감각적으로 깔끔한 인테리어, 실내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넓은 거실을 중심으로 양옆에 주방과 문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정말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우선 왼쪽에 있는 문들부터 하나씩 열고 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곳엔 방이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창이 설치되어 있는 밝은 방입니다. 그리고 옆쪽 문 안쪽엔 화장실이 있습니다. 세면대 옆에 세탁기를 두어도 충분할 만큼 넓은 화장실이고요. 천장은 편백나무 마감했습니다. 이제 거실을 지나 맞은편 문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인테리어도 정말 감각적으로 아주 세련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서면 이곳엔 안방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정남향으로 창을 설치한 밝은 방이고요. 이곳 옆쪽엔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명과 인테리어 모두 너무 예쁘죠? 정말 깔끔하게 사용했습니다. 이곳 옆쪽엔 문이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외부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 나오는 각종 쓰레기들을 쉽게 밖에다 내다 놓을 수 있겠죠? 구조도 정말 잘 빠졌습니다. 다시 한번 이쁜 주택의 인테리어를 감상해 보시면서 본 매물에 대해서 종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도로 지분 포함 백이십사 점 삼 평의 토지 위에 이십일 점 사 평 주택을 지은 매물입니다. 견고한 시멘트 벽돌 주택이고요. 방 두 개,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주차는 총 두 대 가능합니다. 일조량 풍부한 정남향으로 지어진 근본 주택은 계획관리지역 대지 위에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이지만 실내, 실외 모두 전체 리모델링을 이십삼 년도 구월에 했습니다.
입주는 즉시 가능, 협의 가능하십니다. 전철역과 생활 편의시설들을 모두 차량 구 분 이내에 이용할 수 있는 입지 좋은 금번 매물은 말씀드렸듯 전세와 매매 모두 가능합니다. 전세 계약 시 계약기간 이 년, 보증금 이억 원이고요. 매매 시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금번 매물은 용문 행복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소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매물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